윈스턴 개피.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태어났거든? 아, 씨발.
제발. 무섭다.
나이스.
잡아놨어요?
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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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존나 기다, 위로 잠깐만.
아, 얘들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그래가지고.
내려왔어.
야타 씨. 빨려나 일로 와봐. 와봐.
나이스.
와봐.
라인 망치다가 진짜 저거 이러고 있다고.
와봐.
저 위도우 저 녀석만 좀
라인님.
킬.
빨리 죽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계속 어디로 사라져.
아, 제 감자전 만들어 먹어.
감자전
들어가.
자, 챙겨줘 챙겨줘.
됐어, 그냥.
윈스턴, 아니 라인 힐 밴.
안 보여, 라이나, 라이나, 라이나?
라인 컷.
아,
아이고,
라이나.
잡았다.
라인만 살릴게요. 잠깐만.
고마워요.
<laughs> 아, 드럼 벌써 왜 이렇게 웃기냐.
진.
또 한쪽 오른쪽.
좆될 뻔했다.
방심하고, 씨, 뭐야?
2년?
방심한 거지.
가자.
라이나!
왜?
뒤져!
왜 그래?
왜 뭐가 잘못됐어?
감자야.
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나 너 살릴 수 있어.
왜 그래, 그래, 그래.
응.
던지면 안 되지.
박건민.
메르시 컷.
가라. 잡아라. 1이다. 빨리 잡아라.
뒤져.
컷.
없어져.
나 없거든?
아, 없어? 나 피가 30이야.
가자, 디바야.
던질 수 있을까?
뒤져.
나이스.
TP, TP. 없네. 나 내려갈게.
상대 위도 있습니다잉.
어.
포인트 갈게요.
왼쪽 위도. 와씨 뭐야.
아니, 정크가 존나 잘해.
정크 잘하네.
오케이, 메르시 데리고 갈게.
어디가?
어? 라인 어디가? 라인 어디?
나 죽여야겠다. 존나 잘해, 정크래. 미쳤나봐.
아, 위도우 진짜, 이씨.
라인 컷. 루슈 컷.
아, 짜증나네, 진짜.
잘 잘랐는데?
서려로.
정크랫 살아있다 정크랫. 아, 이 새끼 나한테 오는 거 봐.
힐 밴, 안 보여.
아씨.
이 자식. 라인 컷.
아, 욕 나오게 하네.
메르시 컷.
천천히.
뒤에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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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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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컷.
컷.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정크랫 컷.
라인 안 보여요? 라인 안 보여요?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 나이스.
팀 킬.
아, 어디 보일 수 없어. 라인 안 보여?
아, 한번
그 호그 1벤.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로. 이게 못 끌리는데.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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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아, 씨, 개빡쳐.
캐서디 바깥에.
그렇지.
캐서디 바깥에 님들아.
아니, 여기 가려져서 안 보였어. 미안해요. 방벽 때문에 힐 안 들어가요? 방벽 때문에 힐 안 들어간다고.
들어가, 들어가.
빨리 빨리. 나밖에 없는데? 지금 아나 원힐이야. 근데 나 여기
나이스 나이스. 조심. 리퍼.
그렇지.
나이스. 근데 우리 아나 왜 죽었냐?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 이 뒤에 호그 있잖아!
뒤가 아니라 옆인데? 뒤가 아니라 오른쪽이지, 정확히는. 맞잖아, 그치?
하나 필이야.
야씨, 잡았어. 아이고, 한번 쫄자.
아씨, 에임 진짜.
컷. 리퍼 잡아. 그렇지.
빼야돼, 빼야돼. 너무 위험해, 위험해.
빼야돼, 빼야돼. 그렇지.
우리 호그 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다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오. 나노 나이스. 리퍼 궁 없다. 앞에
메르시 컷. 어, 뭐야, 맥클 어디가?
라인 안.
아, 바티 에바임.
아니거든?
바티 에바임.
텔 좀, 텔 좀.
그래, 야타나 해, 차라리.
여기 바티 해야 돼.
닮은 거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바티 에바라니까.
나 아파.
뭐야, 아나님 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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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님 힐
나 아파. 나 아파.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좀, 아나님 힐 좀, 아나님 힐 좀, 아나님 힐 좀, 아나님 아나님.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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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그러니까 바티를 하면 안 된다고 말했잖아.
아, 시끄러워.
맨 뒤로.
야, 뭐야, 야.
아, 힐!
얼굴을 보여줘야지, 이 새끼야. 참나.
아, 불사는 어디다 팔아먹었어.
아, 보급상 그만하고.
자기가 잘못 올라와서 집어넣고 씨.
사탄.
아, 이것도 져야 돼?
이겨야죠.
누구 때문에 지는 거야 이거?
라인뽕 줘보죠, 라인뽕.
아니야, 겐지뽕 줘봐.
자탄도 있어.
겐지뽕. 내가 일단.
아니, 네 궁게이지가 지금 65%인데 뭘 너를
겐지 궁 한참 멀었어. 한참 멀었어.
아, 힐이 안 들어오니까.
지랄하네.
야, 이걸 이렇게 주면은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아니, 네가 달라며.
아, 이거 아까 달라 했잖아.
와, 나 진짜 모든 거라고 해.
아니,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안 줘. 힐 먹어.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힐 진짜 주기 싫어.
와, 존나 하기 싫겠다 나.
내 머리!
저렇게 하냐 게임을.
할만해요. 우리 나
할만해, 할만해.
야, 나 해줘, 나 해줘야 돼, 나 해줘야 돼.
개줄 살고 있는데.
졌다고, 졌다고, 젠장.
나가 나라고 하지 말고 뽕 이름 말하세요.
얼굴을 보여주고 달라 그래, 너는 제발.
어, 좋아요.
라인 방벽.
주방 빠지면 갈게. 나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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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이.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컷, 윈스컷.
잘할 것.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백. 아나 힐.
어, 왜 이렇게 안 되냐?
아이고.
원숭이 자, 거점 오른쪽에서 원숭이 잔다.
야, 힐 밴을 넣어야지, 뭐해.
아, 원숭이가 내 옆에서 저지랄하는데 어떻게 힐 밴을 넣어.
개피거든.
이거 재웠는데 씨발 아무도 안
아나니 빼봐.
맞아. 저기
보고.
아나 빼, 아나 빼, 아나 걸로 빼지 말고.
윈스가 잘했어.
아가리 해, 벌레 새끼야.
아, 씨발 새끼 존나 시끄럽네. 아.
아니, 감자야, 너 몇 살이니?
글쎄요.
20대 후반이니? 응.
어떻게 알았어요?
그럼 씨발 내가 동생이야.
아, 그래요?
어!
그래.
어! 어, 감자 오빠.
어, 그래, 그래. 아, 오빠라 하지 마.
<laughs> 어. 오빠.
아, 하지 마, 제발.
<laughs> 왜, 아니, 한국에서 그래. 아니.
뭐야, 우리 윈스 왜 어디 있어?
윈스턴
우리
미안해.
던졌어.
윈스 어디 있어?
미안해. 오빠를 안 할게.
윈스턴 던졌잖아.
미안해.